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벌써 십이월이네요. 첫눈 오는 것도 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얀 눈이, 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이 왔네요. 십이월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음, 저는 십이월 하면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납니다. 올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지낼까 이런 생각을 좀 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크리스마스에 대한 그런 기대감 이런 거는 크지 않아요. 그래도 아직 동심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이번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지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십이월에 재회운을 한번 보려고 하고요. 올해가 가기 전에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혹시라도 재회에 대해서 마음의 변화가 있는지까지 한번 보려고 해요. 일 번서부터 육 번까지 숫자들 중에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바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의 카드입니다. 일 번의 카드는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는 네, 재회를 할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결과 카드는 재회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환경적으로 재회를 하고 싶어도, 재회를 한다고 해도 그 관계가 운명적인 만남이라던가 뭔가 좋은 그런 만남은 아니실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재회는 가능하지만 환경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본인 자신은 재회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회가 됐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시지만 좀처럼 내 생각대로 내가 하는, 내가 갖고 있는 마음대로 잘 되지 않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미래카드에서도 재회에 대한 생각은 있고 행동을 옮기기는 하지만 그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래서 재회는 하실 수 있어도 재회를 한 후에도 반복적으로 안 좋았던 그런 시간들이 또 찾아올 것 같은 그런 미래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재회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고 재회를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그 재회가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재회가 되겠죠. 결국에는 두 사람의 그 재회에 대한 만남이 긍정으로, 그리고 또 서로가 또 행복한 그런 만남이 되셔야 하는데, 일 번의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재회는 되지만 그 재회가 오히려 나에게 더 아픔을 줄 수 있는 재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남들이 봤을 때는 재회를 하고 싶으면 연락을 해서 행동을 취해서 하면 되는데 왜 저렇게 재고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재회는 서로가 서로를 위한 재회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좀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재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 번의 카드처럼 이런 카드들이 나왔을 때는 재회보다는 다른 더 좋은 만남을 만나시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일 번의 카드에서 나온 조언 자체도 너무 섣불리 성급하게 어, 생각하지 말고 움직이지 말라는 그런 조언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재회는 가능하긴 하지만 그 재회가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꾸 좋은 감정으로 내가 상대방이 너무 좋아서 재회를 바라고 기다리고 계시지만 결국엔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힘드니까 차라리 여기서 포기를 하시고 마음은 좀 아프시겠지만 더 좋은 만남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사람과의 재회가 힘들어도 다른 누군가와의 만남은 그 만남이 나를 위하고 또 상대방을 위하고 서로가 잘 맞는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상대방은 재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변화가 있나요? 상대방은 재회에 대한 생각은 그렇게 크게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재회가 안 될 것 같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재회를 생각하지 않는다. 결국에는 상대방이 재회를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그거는 환경적인 카드에 나온 것처럼 뭔가 좋은 그런 재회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내 쪽에서 너무 바래서 재회가 되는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잊을 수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네, 잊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어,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러다 보면 감정 정리가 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십니다. 한번 헤어진 인연은 또다시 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분 말고 더 좋고 행복하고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가 그 상대방을 위해서 그런 만남을 가질 수 있는 더 좋은 분과 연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의 카드였습니다.
네, 이 번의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재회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는 재회할 수 있다라고 결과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내가 재회하기 전까지 지금 현재도 많이 힘들지만, 그리고 많이 힘들었지만 재회를 하고 싶었던 마음이 계속 있었지만 그러지 못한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당장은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없는 상황일지 몰라도 결국엔 미래카드에서도 봤을 땐 재회가 가능한 걸로 보여지십니다. 환경적으로 내가 재회를 못해서 좀 많이 힘든 상황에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이 사람과의 만남이 내가 행복하지 않아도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재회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 쪽에서는 이 사람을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은, 왜? 내가 너무 좋으니까 상대방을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남들이 보는 시선 자체는 이 만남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미래카드에서는, 미래카드에서는 어쨌든 이 사람과의 소통이 있고 또 어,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는 하지만 서로 간에 너무 자존심을 세운다거나 뭔가 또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 쪽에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좀 눈치를 보고 음, 힘든 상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재회는 가능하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담자님이 걱정을 하고 계시잖아요. 내가 재회를 해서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재회를 안 해도 나는 좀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결과적으로는 재회가 되는 걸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힘들어 하지 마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내가 상대방을 만나고 내가 누군가를 만날 때 서로가 행복해야 하는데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은 재회를 해도 내가 눈치를 좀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렇지만 상대방과의 재회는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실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시간을 좀 가지시고, 시간을 좀 두시고 천천히 재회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재회를 해서 뭔가 두 분이 이제 우리 내담자님이 눈치를 좀 보고 이런 거는 있지만 그래도 상대방도 재회에 대한 이미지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상대방도 재회를 바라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재회에 대한 마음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도 재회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네요. 변화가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재회해서 어, 혹시라도 내가 헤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은 있겠지만 그래도 재회를 하시면 즐거운 만남이 좀 되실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재회를 하게 되면 그 상대방도 나를 좋아해 줄까요? 한번 볼게요. 재회하기까지가 조금 힘들어 보일 뿐이지 재회를 하시고 나서는 어 예전에 이제 힘들었던, 지금의 힘들었던 그런 생각을 다 잊으시고 좋은 만남으로 다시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카드들입니다. 두 분의 만남이 좋을 것 같은 느낌으로 카드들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카드였습니다. 네, 세 번째 카드입니다. 세 번째 카드는 그 사람과 재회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결과 카드는 재회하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재회를 원하시고 계신다 이렇게 봤을 때는 나도 좀 움직여야 하거든요. 재회를 하고 싶다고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한다거나 표현을 한다거나 하셔야 되는데, 나도 상대방과 재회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왜 반어법이라고 하죠. 내 마음은 이런 건데 상대방한테 엉뚱한 말이 나간다는 뜻은 이런 건데 완전 반대되는 이야기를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의 카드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인 자신의 카드에서도 Queen of Sword, 이거는 내가 상대방과의 재회를 원하고는 있지만 뭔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기회는 주기는 하지만 그 기회가 솔직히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신데 그런 기회가 어디 있을까요? 서로가 마음이 다시 오고 가고 한다 그러면 재회가 가능하지만 네가 정말 재회를 하고 싶다면 나한테 잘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의 카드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존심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회가 힘들어 보이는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대가 재회를 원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 속에 없는 말과 행동이 먼저 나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그 상대방이 내가 재회를 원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뭔가 재회를 하려면 어떤 행동이나 움직임이 좀 보여주시는 게 좋은데 전혀 그게 보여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하지만 미래에서는 재회가 가능하게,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오거나 어떤 표현을 했을 때 또는 내가 상대방한테 표현을 했을 때 서로가 서로에게 막지 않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결국 재회는 미래로 갔을 때는 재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지금 당장의 결과 카드에는 재회하기는 힘들어 보이지만 결국 재회를 하실 수 있는 카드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결국엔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 또 그 자존심을 내려놓으시고 내가 표현을 하신다면 재회는 가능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소통이 안 돼서 굉장히 힘들었었던 그런 시기를 좀 지나셨던 것 같고요. 환경적으로 뭔가 그 사람과 소통을 할 수 없었던 그런 느낌으로 좀 보여지십니다. 그래서 재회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던 그런 느낌인데요. 결국에는 재회를 하실 수 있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마음을 열고 내가 좀 더 재회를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다 차단을 했다 그러면 그 차단한 거나 이런 거는 다 나중에 풀어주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소통이 가능하셔서 재회까지도 가능하시지만 어, 좀 시간은 걸릴 수 있겠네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다 그러면 상대방도 재회에 대한 마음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까진 재회에 대한 마음은 그렇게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 내가 표현하지 않아서 상대방이 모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표현을 하면, 내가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표현을 한다면 재회가 좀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재회도 가능하실 것 같기는 해요. 좀 더 어, 빠른 시간이 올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재회를, 재회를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내가 갖고 있는 그런 자존심, 그 자존심이 진짜 자존심인지 아닌지 잘 판단하셔서 내가 이 사람과의 만남이 정말 좋은 만남이라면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하셔서 움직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 자체가 힘든 상황일 것 같아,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하신다면 오히려 더 좋은 사람을 만나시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재회든 새로운 사람이든 삼 번을 선택하신 분은 좀 더 좋은 만남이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 번의 카드입니다. 사 번의 카드는 재회는 가능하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재회를 하시면 환경적인 여유가 좀 생기는 걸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그 재회가 좋은 만남이다. 감정적인 그런 내가 정말 마음적으로 좋아서 재회를 원하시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카드에서는. 그리고 나도 재회를 막 하고 싶어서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여기서 주는 조언의 카드도 내 거 아닌데 약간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재회를 하더라도 되게 편안한 그 상대와의 그런 만남 자체가 편안하고 좋은 느낌은 좀 아니신 것 같아요. 미래카드에서도 그닥 좋은 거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재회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상대방과의 그런 마음, 뭐 사랑 이런 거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세요. 그리고 안정적인 것도 예전과는 좀 달라지는 그런 느낌으로 좀 보여지시기 때문에 재회를 생각하신다라기보다는 더 좋은 만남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재회는 새로운 사람이 만나서 처음에 마음 설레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서로에 대한 그런 감정 교류가 있으면서 그리고 좋은 만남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감정이 새로운 감정이고 굉장히 좋은 감정이었겠죠. 그런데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다면 그 재회는 보다 더 노력이 필요하고요. 좀 더 힘든 그런 만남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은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마음적 여유 그리고 환경적인 여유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여유가 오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회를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한번 잘 선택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상대방은 재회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마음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그 만남이 좋은 만남은 아닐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상대방의 마음의 변화도 마찬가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 사람과 헤어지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난다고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지나간 인연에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 번의 카드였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입니다. 상대방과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봤을 때는 재회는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안정적으로 내가 재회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갖고 계신 거였죠. 방향적으로는 재회가 좀 힘들어 보이기는 하지만 지금 시기적으로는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재회를 하실 수 있는 느낌으로 흘러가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는 재회하기가 굉장히 힘든, 내 생각으로도 아, 재회를 할까? 아, 하면 힘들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래도 보고 싶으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시지만 결국에는 재회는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흐름 자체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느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오는 걸로 좀 보여지십니다. 자존심 싸움만 좀 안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재회도 좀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재회를 할 수 있는 어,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혹시라도 재회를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좀 하고 계시기는 하지만 재회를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재회를 하고 싶다고 하실 때에는 상대방과 소통이 된다면 그 자존심이나 이런 거를 좀 내려놓으시고 좀 편안한 느낌으로 상대방을 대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만약에 현재 재회를 바라고 계시는데 내 옆에 다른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도 잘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어떤 만남이 정말 나와 맞는 만남인지, 내가 행복한 만남인지 잘 판단하셔서 좋은 만남, 행복한 만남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재회에 대한 마음의 변화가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음, 상대방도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재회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봤을 때는 그런 마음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재회에 대한 생각도 상대방은 마음의 변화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 사람한테 편안하게 대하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오면 차갑게 또는 무섭게 <laughs> 그럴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쳐내지 마시고 나에게 다가오면 마음을 열고 좀 받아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카드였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고요. 재회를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과 재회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는 지금 현재는 뭐 이렇다 저렇다 내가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재회를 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는 지금 현재는 재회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실 것 같고요. 그 시간이 좀 많이 힘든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흘러가지, 흘러가기는 하지만 그 시간이 좀 걸리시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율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조율이 잘 되고 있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는 조언 자체는 조율을 잘 해야 된다 이런 카드로 보여지시고요. 환경적으로도 내가 재회를 해야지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없기는 하지만 그 상대방이 지금 말고 좀 더 지나서 마음을 좀 열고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나는 재회를 하고 싶고 뭔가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기는 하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이야기는 해주고 있어요. 결국엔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내가 재회를 하고 싶기는 하지만 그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지만 상대방과 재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방법을 잘 모르신다. 결국엔 내가 움직이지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재회는 하고 싶으니까 말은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시는 거죠. 좀 더 상황을 잘 판단하시고 내가 움직이신다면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흐름이 좀 바뀌기는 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재회를 딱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게 감정적으로 뭔가 이 사람과의 교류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미래카드에 그 사람과의 관계 자체가 좀 더 나아지기는 하지만 지금 내가 뭔가 움직이지 않을 때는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 자체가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재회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보고 듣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방법으로 움직이셔야 된다. 결국엔 소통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사람이 나를 볼 수 있고 내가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회를 하실 수 있었는데 뭔가 기회를 놓쳤었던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은 좀 더 걸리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겠죠. 안정적으로 내가 그 사람을 만나고 싶지만 현재 그러지 못하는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는 재회, 재회하기까지가 굉장히 힘들기는 하지만 정말 상대방을 많이 좋아하시고 재회를 원하신다고 한다면 내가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재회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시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은 재회에 대한 생각의 변화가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재회에 대한 생각의 변화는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못하고 계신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과거에는 재회를 할 수 있는 어떠한 기회라던가 뭔가 상황이 있었다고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지나면 좀 재회가 재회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이 사람을 그럼 기다려야 할 거야. 한번 볼게요. 카드는 기다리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런데 그 시기가 금방 뭐 짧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내가 기다리실 수 있으면 정말 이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기다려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 기간이 그 짧은 기간인 짧은 기간이든 긴 기간이든 그 기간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좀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혹시 이 사람을 놓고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면 더 좋은 사람을 만나는지 행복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행복한 거죠. 그죠? 음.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게 보면 지금 재회를 생각을 하시는 그 상대방에 대한 생각도 좀 하시고 또 새로운 사람에 대한 그런 생각도 좀 하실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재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보다는 새로운 분을 만나시는 게 더 즐겁고 재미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카드였습니다. 한번 카드를 한 장 뽑아봤습니다. 십이월의 재회운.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그 시간이 굉장히 힘든 시간이다. 힘든 시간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회는 처음 만났을 때 그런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런 설레임과는 또 다른 만남이에요. 결국에는 내가 이 사람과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재회를 했을 때 또 다른 상처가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 카드에 나온 것처럼 데스카드죠. 힘들었던 모든 기억들을 다 잊으시고 십이월 달에 송년회다, 뭐 친구들 모임이다, 크리스마스다 많잖아요. 누군가를 만나고 사람들 많이 모이는 것 자체가 지금 힘든 시기지만 그래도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더 좋은 만남, 재회는 재회고 내 시간을, 이 아까운 시간을 그 재회, 그 상대방과의 생각을 너무 하지 마시고 소중하게 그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이월 달에 재회운을 받고요. 재회가 안 되더라도 십이월 달에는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이월을 또 잘 보내야지 또 새해가 맑잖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올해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행복의 시작인 거 아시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